저처럼 이제 프리랜서 생활을 해서 하루의 일과나 일을 해야 되는 루틴을 능동적으로 만들어가야 되는 분들이라면 업무 루틴을 하루 계획 세우면서 잘 구축해 나가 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나한테는 어떤 업무 루틴이 잘 맞을까? 오전, 오후, 저녁으로 나누어서 조금 더 집중해서 할 수 있는 시간들을 뽑아보고 그것에 대한 실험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. 만약에 좀 직장에 다니거나 고정 근무 시간이 정해져 있는 형태로 일을 하고 계신다면 근무 시간 안에서도 내가 조금 더 좀 힘들게 느끼는 시간 혹은 반대로 조금 더 능동적으로 한다거나 보람을 느낀다거나 좀 더 열정적으로 하게 되는 시간을 좀 나눠서 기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게 매일이 똑같아서 회사에 다닌다고 해서 기록할 거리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진 않거든요. 굉장히 비슷해 보이는 하루 속에서도 내가 어떤 것을 좋아하고 어떤 것을 힘들어하는지 계속 알아주고 외면하지 않고 잘 관찰하다 보면 매일이 조금씩 다르다는 걸 아마 발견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하루 단위로 보는 게 좀 의미가 있는 것 같거든요. 저는 하루에 이제 업무 루틴을 조금 더 세밀하게 나눠보는 것을 목표로 두고 있어서 원고를 쓰는 시간과 영상 편집하는 시간 이렇게 오전이랑 저녁에 나눠서 계획을 해봤고요. 그 전에는 좀 그냥 업무로 묶어서 해야 되는 일을 좀 통으로 세밀하게 나누지 않고 그때 하고 싶은 일 위주로 이렇게 좀 자율성을 두었었는데 조금 더 업무 루틴을 세밀하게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구체적으로 해야 할 과업들을 써보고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실험도 업무를 하는데 어떤 영향을 줄까 좀 궁금해서 이렇게 저에게 맞는 업무 루틴을 찾을 때까지 좀 세밀하게 더 적어볼 생각입니다. 오늘 하루도 기록을 다 마쳤는데요. 어떤 형태의 하루를 계획하셨던 간에 그 방식이 여러분 스스로를 잘 돌보는 방식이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오늘 하루 방향성을 잡으신 대로 잘 나를 돌보는 하루, 그리고 나를 잘 돕는 하루 만드시기를 바랄게요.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